달러는 전 세계 어디서나 쉽게 통용되는 화폐로 해외여행을 가거나 국제 거래를 할 때 매우 유용합니다. 그렇다면 이 달러가 어떻게 세계 경제를 이끄는 기축통화가 되었을까요? 이는 우연한 결과가 아니라 수많은 역사적 사건과 경제적 전략들이 맞물려져 이루어졌습니다. 달러가 지금의 위치에 오르기까지 어떤 과정이 있었는지 역사적 사건들을 중심으로 하나씩 알아보시죠. 미국 달러가 세계 경제 중심에 서 있기 전에는 영국 파운드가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19세기 후반부터 20세기 초반까지 영국은 경제적, 군사적으로 세계를 지배하고 있었죠. 그 시기의 영국을 해가 지지 않는 제국이라고 불렀을 만큼 영국의 영향력은 엄청났습니다. 당시 세계 무역과 금융 거래는 대부분 영국 파운드를 통해 이루어졌고 영국의 금융 시스템은 세계 경제의 중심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영국은 강한 경제력과 군사력으로 세계 무역을 주도했습니다. 특히 산업혁명을 통해 대규모 생산 체제를 구축하며 세계의 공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로 인해 영국의 파운드화는 자연스럽게 국제 무대에서 사용되는 주된 화폐가 되었죠. 당시 국제사회는 금본위제를 바탕으로 경제를 운영했습니다. 금본위제란 각국의 통화를 일정량의 금으로 교환할 수 있게 하는 제도였습니다. 영국의 파운드는 이 금본위제의 중심에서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화폐로 인정받았습니다. 그러나 제1차 세계대전이 발발하면서 영국의 상황은 급격하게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전쟁은 영국 경제에 큰 타격을 입혔고 막대한 전쟁 비용을 감당하게 만들었습니다. 전쟁 후 영국은 25억 9천 파운드, 약 4조 5,300억 원에 달하는 빚을 지게 되었고 그로 인해 파운드화의 가치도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전쟁 동안 영국은 미국으로부터 대규모 자금을 빌려야 했고 덕분에 미국 경제는 부상하기 시작했습니다. 영국의 힘이 약해지는 동안 미국은 세계 중심으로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영국이 세계 경제 중심에서 물러나기 시작하면서 이제 미국 달러가 그 자리를 차지할 준비를 하게 됩니다. 1944년 제2차 세계대전이 거의 끝나갈 무렵 세계 경제는 새로운 질서를 만들게 됩니다. 새로운 질서는 전 세계 대표들이 모인 브레튼우즈 회의를 통해 세워지게 됩니다. 이 회의에서 미국 달러는 공식적으로 기축통화로서 자리 잡게 됩니다. 기축통화 지정이 필요한 이유는 전 세계 국가들이 하나의 화폐로 무역을 해야 물건의 가치를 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브레튼우즈 체제는 각국의 통화를 미국 달러에 연동시키는 것을 기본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 달러의 가치가 떨어지지 않게 달러와 금을 연동하여 서로 교환할 수 있도록 보장했죠. 당시 35달러를 금 1온스로 교환하기로 협의했습니다. 이를 통해 달러는 전 세계에서 신뢰할 수 있는 유일한 통화로 자리 잡았고 국제무역과 금융거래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미국 경제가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달러를 기축통화로 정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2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 미국은 세계에서 가장 많은 금을 보유하고 있는 나라였습니다. 1, 2차 세계대전 당시 많은 유럽 국가들은 미국에게 전쟁 물자를 구매했고 구매를 위해 사용된 금은 미국으로 흘러갔습니다. 그 결과 미국은 전 세계 금 보유량의 약 3분의 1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미국은 달러를 금으로 교환할 수 있는 충분한 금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달러는 금처럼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저장 수단으로 인정받게 되었던 겁니다. 브레튼우즈 체제는 세계 경제의 안정화를 도모하면서 달러를 중심으로 한 새로운 경제 질서를 확립했습니다. 이 체제는 전후 경제 재건과 무역 활성화에 크게 기여했으며 미국 달러가 세계 기축통화로서의 위치를 굳히게 도와줬습니다. 하지만 이 체제가 영원히 지속될 수는 없었습니다. 미국의 경제 성장을 알아본 후 브레튼우즈 체제가 어떻게 무너지고 달러의 역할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 미국 경제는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위치에 올랐습니다. 미국은 전쟁을 통해 엄청난 경제적 성장과 기술 발전을 이루었으며 이는 세계 경제에서 미국의 우위를 더욱 공고히 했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유럽은 폐허가 됐지만 미국은 오히려 전쟁 특수로 경제 성장을 이룩하며 세계 경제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전쟁이 끝나자 미국은 마셜 플랜을 통해 유럽 재건을 돕기 시작했습니다. 마셜 플랜은 전쟁 후 유럽 경제 회복을 위한 대규모 경제 지원 정책으로 유럽 각국은 미국으로부터 막대한 재정 지원을 받았습니다. 이 지원은 달러로 이루어졌고 이는 유럽 경제 재건뿐만 아니라 미국 달러가 유럽에서 필수적인 화폐로 자리잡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미국 달러는 유럽뿐 아니라 전 세계에서 무역과 금융 거래의 중심 통화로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 경제는 전후 세계 경제를 주도하며 달러의 가치는 계속해서 상승했습니다. 또한 미국이 군사적, 정치적 영향력을 세계적으로 확대함에 따라 달러는 단순한 통화 이상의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성장이 둔화되면서 금본위제는 위기를 맞았습니다. 당시 미국은 베트남 전쟁과 대규모 사회복지 프로그램으로 인해 재정 적자가 크게 증가하고 있었습니다. 미국 경제가 어려워지니 많은 국가에서 달러를 금과 교환했고 더 이상 버틸 수 없는 상황까지 직면했습니다. 1971년 리처드 닉슨 대통령은 세계 경제 역사에서 큰 전환점이 된 사건을 발표합니다. 바로 닉슨 쇼크라고 불리는 금본위제의 폐지였습니다. 이로 인해 달러는 더 이상 금에 의해 보장되지 않았고 단지 미국 경제의 신뢰와 국제적 지위에 의존하게 되었습니다. 닉슨 쇼크 이후 세계 경제는 금본위제에서 벗어난 신용 화폐 체제로 전환하게 됩니다. 이는 각국이 보유한 금의 양에 의존하지 않고 시장에서 통화의 가치를 결정하게 되는 새로운 시스템이었습니다. 이때부터 달러는 금과의 연관성은 상실했지만 여전히 세계의 기축통화로서 강력한 지위를 유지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전 세계 무역을 달러로 하고 있었으며 달러를 대체할 화폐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미국 달러가 어떻게 기축통화가 되었는지, 금본위제는 무엇인지 알아보았는데요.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 영상에선 기축통화로서 달러의 위기와 극복, 그리고 중국의 위안화와의 화폐 전쟁을 다뤄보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